지면으로부터 2m 높이에서, 여기가 지면이야. 지면인데 2m 높이에서 이 지점에서 공을 수직 방향으로 던졌어. 이렇게 여기가 2m인데 여기서 공을 던지면 처음에 이렇게 막 공이 올라가겠지. 공이 계속 올라갈 수는 없잖아. 어느 순간 멈추겠지? 멈췄다가 다시 이렇게 떨어지는 거야. 이렇게 떨어져. 그때 T초 후에 지면으로부터 공의 높이를 Y미터라고 한다. 자, 여기 T초 후에 공이 여기 있다면 T초 후에 지면으로부터의 높이, 여기를 Y라고 한대. 근데 관계식도 주어져 있어. 관계식이 마이너스 5t의 제곱 플러스 at 플러스 1에. 근데 공을 던진 지 2초 후에 지면에 떨어진대. 지면에 떨어졌으면 여기가 2초라는 거야. 2초. 응. 공을 이렇게 던졌어. 여기에서 던졌어. 쭉 올라갔다가 이렇게 쭉 내려오는데 여기가 딱 2초 걸린다는 거야. 2초, t가 2일 때 y 값이 0인 거지. 지면에 떨어졌으니까. 그러니까 y가 0, t가 2이면 4, 5, 20, 마이너스 20. T가 2이면 2a 플러스 2. 이렇지. 얘가 마이너스 18 넘어가면 18은 2a, a는 9가 되겠네. 9. 자, 언제 가장 높은 곳에 있었을까? 이 공이 지면으로부터 가장 높은 위치에 있었을 때의 높이를 구하라. 여기 y의 최대값을 구하라. Y의 최대값을 구하라. 이 문제야. Y가 지면으로부터의 높이니까. 그러니까 이제 y는 마이너스 5t의 제곱. 자, a가 9야, 9. 플러스 9t 플러스 2 이렇게 되는 거야. 얘의 꼭지점에 y좌표 구하면 되는 거야. 자, 마이너스 5로 묶으면 t의 제곱 마이너스 5분의 9t 플러스 얼마가 필요하니? 얘의 절반의 제곱이 필요하지. 절반이 10분의 9야. 제곱을 해봐. 100분의 81 이렇게 마이너스 100분의 81 플러스 2. 됐지? 자, 여기가 완전 제곱식이야. 여기까지가. 그러면 마이너스 5 t 마이너스 10분의 9의 제곱 얘들 둘이 곱하면 플러스 되고 5 약분하면 20분의 81이 되고 여기는 2니까 20분의 40이 되겠다. 얘가 꼭지점의 y좌표잖아, 얘가. 그치? 그러면 최고 높이는 뭐야? 얘 구하면 돼. 20분의 121 이렇게. 단위는 뭐야? 미터네, 미터. Y의 최대값. T의, 그때 T의 값은 10분의 9일 때, T가 10분의 9일 때 가장 높은 곳에 있다. 그때 높이는 20분의 121m.